4월 28일 5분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39장 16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보디발 장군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했죠. 정확하게는 요셉과 동침하기를 강제했습니다. 강압적으로 그런 일을 하려 했지만 요셉은 그 자리를 피했고, 그런데 그 사건 속에서 이제 이 분노를 가졌던 그리고 미움을 가졌던 보디발 장군의 아내가 보디발 장군의 집에 돌아왔을 때 그가 나를 희롱했다라고 거짓 보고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보디발 장군이 요셉을 옥에 가두죠. 사실 주인을 희롱할 수 있는 종은 없습니다. 그랬다가는 정말 바로 죽음에 맡겨지게 되죠. 그런데 보디발 장군이 요셉을 감옥에 보냈다라는 건 사실 굉장히 의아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20절에 보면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었는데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은 일반 감옥이 아니라 보디발 장군의 집 근처 혹은 집 안에 있는 특별 감옥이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보디발 장군은 요셉을 떠나보내고 싶지 않았던 것이죠. 왜냐하면 그의 능력을 믿었고 그와 함께한 하나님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인식하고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가만히 보면 23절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했듯이 이 형통이라는 단어에 우리는 주의해야 합니다. 무조건 잘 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완성시키는 데에 부족함이 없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형통하다라는 말을 오늘 히브리어에서는 토부와 같은 말로 쓰지 않고요. 조금 다른 말로 쓰는데 이걸 직역을 하면 돌진하다 혹은 번영하다 아니면 무언가를 좋게 만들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돌진하다라는 말은 조금 뭔가 군대가 쳐들어갈 때 얘기처럼 들리죠. 그렇다면 이게 번영. 그러니까 아주 기본적인 단어는요, 달려가다 혹은 뭔가 전진하다 뭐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장하다 뭐 이런 의미도 되겠죠. 그러니까 범사에 그를 형통하게 하셨더라라는 말은 저는 이렇게 해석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요셉의 삶에 거침이 없었더라.
아니, 감옥에서 거침이 없어봐야 얼마나 거침이 없겠습니까? 그런데 감옥에 갇혀도 두려워하지 않고 이집트에 팔려가도 무서워하지 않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에 그 은혜가 충만하여 어디에서든 그가 두려움 없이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들을 따라 살았다라고 볼 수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해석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성도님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 않을까요? 감옥과 같은 삶이 있고요. 혹은 지옥과 같은 삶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일터가 될 수도 있고 가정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 상황 안에서 우리는 과연 무엇을 생각하고 바라봐야 될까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다라고 하는 그 은혜를 바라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 되시려면 이렇게 우리 안에 있는 죄악과 두려움과 더러움들을 몰아내야 합니다. 오늘 그 모든 죄악을 다시 한번 우리 안에서 몰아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은혜로 거침없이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 안에서 기쁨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하고 복된 하루 시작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이번 한 주간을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음에 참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뒤돌아보면 반복되는 생활, 여전히 어려움, 두려움, 부족함, 그리고 우리 마음대로 되지 않는 어떤 일들 때문에 답답함들이 묻어 있을 줄 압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그 모든 어려운 상황에서도 거침없이 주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어느 상황 가운데 있든 어느 자리에 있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 거하는 믿음 되게 하여 주시고 주를 찬양하며 주를 예배하며 주를 따르며 주님만 함께하며 살아가는 믿음 되게 해주셔서 오늘 하루가 주 안에서 더욱더 기쁘고 즐거운 하루 될 수 있도록 주여 큰 은혜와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지치고 상한 영혼들, 육신의 질병과 마음의 고통으로 힘들어하는 영혼들에게 위로함을 주시고 주의 은혜와 사랑으로 든든히 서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역사해 주시기를 간구하오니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어서 우리 하늘의 그 은혜와 평안이 오늘 우리 마음 가운데에도 충만하게 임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